반갑습니다. 오늘 신나게 운동 한번 해봅시다. 네. 자, 이후박근 강화를 위해서 겨드랑이 위까지 올려줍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엄마. 시작. 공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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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떡. 왼발. 찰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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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떡. 두 발. 공떡, 찰떡, 공떡, 찰떡, 공떡, 찰떡, 공떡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. 우산 대신 나란히 걸어갑니다. 자, 빨리 우산, 파란 우산, 찢어진 우산, 좁다란 학교길에 우산 세 개가. 자, 이마를 마주대며 걸어갑니다. 자, 학교 도착하셨나요? 으로 쭉 펼 겁니다. 다시 준비, 다시 나오고 원위치 옵니다. 원위치 하나 하면 갑니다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한번 갑니다.